안녕하세요. 연예계 커플에 관한 뉴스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다음 소식은 일라이와 지연수에 대한 소식인데요. 일라이와 지연수는 시청자들을 깜짝 놀라게 한 결정을 내렸는데 일라이가 귀국한 후 민수를 돌보기 위해 임시로 지연수의 집에 살기로 했습니다. 하지만 둘의 재결합 결정에 대한 모호함이 시청자들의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습니다. 한 매체에 따르면 지연수가 잠시 휴식을 하고 나서 회사에 복귀한 날, 일라이와 한 남자 사이에 지연수가 다니는 회사에서 일이 벌어졌다고 합니다. 이 남자는 지연수의 대표이자 매니저인데 지연수의 스케줄을 담당하는 사람인 것으로 알려졌고요. 최근 소속사는 새로운 브랜드에게 지연수를 소개했고, 지연수는 이 브랜드로 광고 촬영을 하는 날이 있었습니다. 이날 그 매니저분은 식사를 챙겨주고 아침부터 늦은 밤까지 항상 지연수 옆에 있었습니다. 매니저의 책임이기도 하지만 촬영이 끝난 뒤 매니저가 와서 지연수를 안아주지 않았다면 문제가 되지 않았을 거죠. 특히 이날 일라이가 와서 지연수의 광고 촬영을 지켜봤는데요. 아마도 일라이가 그 매니저분의 행동을 눈치채고 전 아내의 직장에서 불편한 태도를 드러냈을 것입니다. 이에 일라이는 매니저가 너한테 너무 친하게 지내는 것 같다. 동료들끼리 하는 행동은 옳지 않다. 고 말에 또 한 번 질투를 했습니다. 이날 이후 지연수의 회사에서 좋지 않은 태도를 보인 일라이의 행동에 대해 반성하는 동료도 있었습니다. 일라이가 한국에 돌아온 이후로 지연수에 대한 태도가 조금 변한 것 같습니다. 둘이 한 집에 살면 감정도 좋아지고 이제는 서로를 더 잘 이해하기 때문에 더 이상 말싸움이 없습니다. 이전에 따로 살고 싶어하고 지연수와 재회할 생각은 없다고 말했던 일라이는 이제 전 아내가 다른 남자와 친밀하게 행동하자 질투를 하게 되는 걸까요? 분명히 일라이는 지연수에게 여전히 애정을 가지고 있는데 이전에 두 사람이 다른 나라에 있었기 때문에 다시 뭉칠 생각이 없었습니다. 일라이가 얼마 전 지연수가 친구의 소개팅에 갔을 때 질투심을 드러냈고요. 일라이와 지연수에 대한 최신 뉴스를 가장 빠르게 업데이트하려면 우리 채널을 구독하세요. 감사합니다.